네, 오늘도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또 예배하기 위해 나온 여러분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기억이 가물가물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제가 마가복음 구 장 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전한 것이 오월의 일이었습니다. 오월에 그렇게 말씀을 전했는데요. 어, 중고등부는 이제 여름 사역도 끝났고 그래서 세 달 만에 다시 마가복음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전하는데요. 본문 분량이 조금 많은 편이어서 네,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오월에 설교했던 제목은 낙심에서 확신으로 였습니다. 먼저 낙심이라고 하는 것은 팔 장 끝부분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빌립보 가이사랴 지역의 한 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는 위대한 고백을 했죠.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것을 알리지 말라고 경고하시고는 인자의 고난, 죽음, 그리고 부활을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충격을 받았고요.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을 꾸짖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사탄아 물러가라 라고 하면서 베드로를 도리어 꾸짖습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졌고요. 예수님이 내가 생각했던 구원자, 정복자가 아니라는 것 때문에 제자들은 낙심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구 장 앞부분에서 예수님을 따라 높은 산에 오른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일상적이지 않은 천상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다니엘 칠 장 구 절을 보면 왕좌에 앉아있는 분, 옛적부터 항상 계신 이가 눈같이 흰 옷을 입고 있었는데요. 그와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옷에서 광채가 나며 매우 희어지는 그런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이어서 율법과 선지자를 대표하는 모세와 엘리야가 홀연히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죠. 그 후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제자들을 덮었고요. 구름 속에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것은 시편 이 편 칠 절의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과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 모세의 예언이 바로 예수님에게 해당된다는 것을 확증해주는 하나님의 음성이었던 것입니다. 이 변화산 사건을 통해서 베드로, 야고보, 요한은 아, 예수님이 정말 그리스도가 맞으시구나 라는 것을 확신했을 거고요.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 그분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조금이라도 맛봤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런 놀라운 체험 이후에 일어난 일을 보여주는데요. 세 제자와 예수님은 산을 내려와 일상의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산 위에서 경험한 영광과는 대조적이게 현실은 너무나도 비참한 것이었습니다. 제가 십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더라. 처음에 나오는 이에 그들, 여기서 그들은 곧 예수님과 세 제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그들이 산 아래에 남아있던 다른 제자들에게 와서 봤더니요, 아니 무슨 구경거리라도 난 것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그 남은 제자들을 둘러싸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서기관들은 그 남아있던 제자들과 논쟁을 하고 있었죠. 십오 절입니다. 온 무리가, 네, 성경을 보면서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온 무리가 곧 예수를 보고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하거늘, 어, 저기 좀 봐봐, 예수님이야. 먼저 발견한 누군가가 이렇게 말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의 관심이 예수님께로 쏠렸죠. 온 무리는 매우 놀라며 달려와 문안했습니다. 여기서 문안했다는 말은 존경심을 보이며 환영의 인사를 했다는 뜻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물으시는데요. 너희가 무엇을 그들과 변론하느냐? 이제 한 사람이 자초지종을 설명하기 시작합니다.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고 마지막 십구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하되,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아멘. 아이가 귀신에 들렸습니다. 말을 못하게 되었고요. 또 귀신이 그를 사로잡으면 쓰러져 거품을 뭅니다. 또 이를 간다고 되어 있는데 그러다가 혀를 깨물 수도 있겠지요. 그리고 파리해지는지라, 새번역과 쉬운 성경에서는 몸이 뻣뻣해진다고 번역을 했습니다. 어, 증상을 보면 간질, 어, 요즘 말로는 어, 뇌전증처럼 보이고요. 이로 인해서 발작을 일으킨 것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이 아이가 아픈 것은 간질 때문에 그런 거지 귀신 들려서 그런 것이 아니다. 마가복음이 쓰일 당시의 사람들은 의학 지식이 부족해서 그거를 귀신 들린 것으로 표현을 했을 뿐이다. 뭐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러나 그럴듯하게 들릴지라도 이것은 올바른 성경 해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다른 누구도 아닌 예수님께서 이 아이 상태의 원인을 귀신에게 돌렸고 또 말씀으로 죽기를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병이 귀신에 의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오류가 있다고 하는 셈이고요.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진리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잠깐 정리하면 아이가 보인 증상이 간질에 의한 것이든 그렇지 않든 간에 그 원인이 아이를 붙잡은 귀신에게 있었다는 것만큼은 확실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평가하셨으니까요. 다시 십팔 절 중간부터 보시면 예수님과 세 제자가 변화산 사건을 겪는 동안 산 아래에서 아주 중대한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원래 아이의 아버지는 아이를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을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막상 와보니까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던 것이지요. 그래서 일단은 어쩔 수 없이 산 밑에 제자들에게라도 자기 아이를 맡긴 것이죠. 그러나 문제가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이것은 사실 굉장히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마가복음 육 장을 보면요, 열두 제자는 이미 귀신을 내쫓고 제어하는 권능을 받아 사용했었기 때문입니다. 네, 피피티를 한번 넘겨주시면, 네, 열두 제자는 이미 그 권능을 받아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어? 우리 전도여행 때는 분명히 귀신이 쫓겨나갔는데 오늘은 왜 안 되지? 아이 아버지와 지켜보던 무리는 실망을 했을 거고요. 제자들은 크게 당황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제자들의 흠을 찾아 비판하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던 서기관들은 아, 이때다 싶어서 논쟁을 시작했을 것입니다. 아니, 당신들에게 그리고 어, 예수에게 귀신을 내쫓는 권능이 있다던데 그게 정말 사실입니까? 그런데 왜 우리 앞에서는 보여주지 못하는 거죠? 이전에 행했다던 기적들도 사실 다 눈속임이거나 각본을 정해놓고 짜고 친 거 아닙니까?
서기관들은 이런 식으로 논쟁을 했을 것이고요. 산 아래의 제자들은 어떻게든 반박하려고 애를 썼을 것입니다. 그런데 마침 예수님이 산에서 내려오신 것이죠. 당혹스러운 마음이 푹 놓이고 구세주를 만난 기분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 아버지에게 자초지종을 듣고 난 예수님의 반응은 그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다시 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믿음이 없는 세대여. 여기서 말씀하시는 믿음이 없는 세대는 누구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예수님을 제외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을 의미하고요. 더 나아가서 사탄의 지배 아래 예수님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자, 우선 서기관들, 어, 서기관들 중 대다수는 바리새인이었는데요. 이들은 마가복음 이 장에서부터 계속해서 예수님을 책잡으려 했고 또 구약 예언을 성취하는 그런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서도 예수님을 거부한 믿음 없는 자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제자들의 실패를 보고 어, 얼씨구나 달려들어 논쟁하지 않았습니까? 그 다음으로 무리들, 무리들은 귀신 들린 아이를 고치는 것을 어, 신기한 구경거리로 여겨서 모여들었을 것이고요. 무엇보다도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귀신을 내쫓아 주셨는데도 어, 그냥 이제 본인들의 눈에 보이는 대로 어, 아이가 죽었어, 그런 식으로 수군거렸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이십오 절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요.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다시 들어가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은 귀신이 나간 이후 그 아이의 삶, 그러니까 아이가 살아있을 것을 염두에 두고 하신 말씀이거든요. 그러나 무리들은 예수님보다 아이가 죽은 것처럼 보이는 현실을 더 신뢰했던 것입니다. 역시 믿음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아이의 아버지는 이십사 절에서 본인 스스로 믿음이 없다는 것을 고백했고요. 조금 충격적일 수 있지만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던 제자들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함으로써 그들의 믿음이 매우 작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주님이 주신 권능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다는 점에서 믿음 없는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어, 믿음이 없는 너희여 라고 하지 않으시고 믿음이 없는 세대여 라고 말씀하셨다는 점에서 이 사건에 참여하지는 않았을지라도 예수님을 믿지 않거나 신뢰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까지도 우리 주님의 한탄의 대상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하나님이 직접 사람이 되셨고 몇 번이나 알려주셨는데도 깨닫지 못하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마저 믿음이 작은 현실을 보면서 탄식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구 절 끝부분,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아이를 데려오자 예수님은 이십 절에서 이십칠 절에 걸쳐서 그의 상태를 진단하셨고 아이 아버지의 잘못된 믿음을 교정해 주셨고 귀신을 내쫓아 주셨고 아이에게 새로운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제 모든 일이 정리되었고 예수님과 제자들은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권능을 이미 받았는데도 행하지 못한 제자들은 스스로 굉장히 부끄러워했을 것이고요. 자기들은 왜 하지 못했는지, 저번에는 됐는데 왜 이번에는 하지 못했는지 궁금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물었고 답을 들었죠. 우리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집에 들어가심에 제자들이 조용히 묻자오되 우리는 어찌하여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어, 아까 좀 앞에 본문을 생각을 해보면요. 제자들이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고 하는 말을 들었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을 하셨었죠? 믿음이 없는 세대여. 바꿔 말하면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이 그들에게 믿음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구 절, 특히 이십구 절에서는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바꿔 말하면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문제는 한 가지인데 이유는 두 가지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낼 수 없었다는 것인데요. 이를 통해 우리는 믿음과 기도가 매우 밀접한 관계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자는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는 자는 기도하지 않고요. 기도하지 않는 자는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어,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 어떤 믿음이고 여기서 말하는 기도가 어떤 기도일까요?
귀신 들린 아이가 산 아래 제자들에게 나아왔을 때 이 제자들은 아마도 교만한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이전 전도 여행 때 귀신을 쫓아내 본 적이 있으니 그 경험을 의지하여 이번에도 그럴 것이라고 믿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경험을 의지하는 믿음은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그리고 내가 추진하는 일은 무조건 잘 될 거야. 반드시 잘 풀릴 거야. 꼭 그렇게 돼야만 해. 이런 믿음 또한 성경적인 믿음이 아닙니다. 이것은 자의적인 믿음일 뿐이고 결과를 보장할 수 없는 것입니다. 성경적인 믿음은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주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믿음 없는 세대에 대해 탄식하신 것도 다른 종류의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것이 아니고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는 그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탄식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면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 말씀에서의 기도는 어떤 기도를 뜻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여 드리는 꾸준한 기도 생활을 의미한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어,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을 보시면요, 예수님께서 축귀를 행하시기 직전에 잠깐 기도하셨다라는 기록이 없기 때문입니다. 어, 쉽게 말해서 예수님이 대표 기도를 하고 나서 귀신을 쫓아내지는 않으셨다는 것이죠. 어, 그렇다고 제가 어떤 일에 뛰어들기 전에 현장에서 드리는 기도의 중요성을 부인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 그런 것이 아니고 꾸준한 기도 생활이 그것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당장 마가복음 일 장만 가서 봐도요, 예수님은 정신없이 바쁘게 사역을 한 다음 날 어, 새벽에 일어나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습니다. 또 오병이어로 수천 명을 먹인 직후에도 사람들을 떠나 기도하러 가셨고요. 그리고 누가복음에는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서 기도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쁜 와중에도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여 기도하기에 힘썼던 진정한 기도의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이에 비해 제자들은 귀신을 내쫓는 권능을 받아놓고도 기도하지 않았기에 아무런 능력도 발휘할 수 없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능력의 근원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며 기도로 끊임없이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지 않고서는 주님이 이미 주신 권세도 제대로 사용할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주님께 도움을 요청하는 믿음을 가지고 늘 깨어 꾸준히 기도하기에 힘씀으로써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마음껏 누리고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성경적인 믿음을 가지고 꾸준히 기도하는 사람만이 주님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을까요? 꼭 그렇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주님의 긍휼 덕택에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고 마지막 이십사 절은 합독을 하겠습니다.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 주옵소서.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하더라. 아멘. 어, 아버지는 아이의 딱한 사정을 아뢰고요. 이어서 도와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전제, 미숙한 믿음을 가지고 나오기는 했지만 말입니다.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다시 말해 예수님께 내 아들을 고칠 만한 충분한 능력이 있는지 신뢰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물론 어, 그가 이런 상태에 있는 것이 이해는 됩니다. 왜냐하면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귀신에 들렸고 어렸을 때부터 여러 의사와 또 귀신을 쫓아주는 사람을 찾아갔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이 아이의 아버지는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는데도 제자들도 쫓아내지 못했죠. 그런 상황을 고려한다면 그가 이런 수준의 믿음에 머물고 있다는 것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이 고백의 잘못된 부분을 짚어주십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그리고 어, 뒷부분에서 어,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말씀을 하셨는데요. 이거, 이 부분은 믿는 자에게는 모든 일이 가능하다라고 번역하는 것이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아버지는 소리를 지릅니다. 내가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아주 솔직한 고백입니다. 그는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믿습니다. 아니, 믿어보겠습니다. 당신에게 내 아들을 고칠 만한 능력이 있는지 또 고쳐줄지는 솔직히 잘 믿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내 믿음이 약한 것을 도와주시고 내 아들을 고쳐주세요. 그의 믿음은 결코 완벽한 믿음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간절함을 보셨는지 주님은 긍휼을 베풀기로 마음 먹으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아버지의 믿음이 완벽했기 때문이 아니라, 아버지가 항상 깨어 기도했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이 불쌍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귀신의 지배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연약한 우리에게 큰 소망이 되죠. 사랑하는 동인의 성도 여러분, 주님이 보시기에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우리는 정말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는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우리는 정말 늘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여 기도하기에 힘쓰며 살아가고 있을까요? 물론 어, 그렇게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 자녀로서의 권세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믿음이 있는 자는 기도하며 기도하는 자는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땅히 이것을 바라보며 추구하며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제가 물은 것은 우리가 지금 그렇게 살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저는 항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니, 어쩌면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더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의 긍휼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그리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위해서 항상 간구하시는 성령님과 예수님이 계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는 믿음을 가지고 늘 깨어 기도하기에 힘쓰며 더 나아가 주님의 긍휼과 은혜 가운데 정죄함 없이 주님의 권세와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